이날은 회사에서 밥도 안 먹고 야근을 해서 도저히 그냥 집에 들어갈 수 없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독한 김사원 한편 찍으러 와봤는데요. 밤 10시 반에 문을 여는 조금은 특별한 심야 식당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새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독바이역 1번 출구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소야일식이라는 집입니다. 가게 내부는 기역자형의 카운터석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자그마한 집이구요. 저는 같이 야근한 대리님이랑 왔는데 혼수를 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같이 온 대리님이 그렇게 쩝쩝대면서 먹는 줄 알았더라면 무조건 혼자 왔어야 하는 집이구요. 밤 10시 반에 시작하는 심야는 2만 5천원만 내면 주인장님 마음대로 술안주를 내어주는 메뉴이고요. 오마카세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미친 가성비로 소문이 난 집이라 디너는 예약하기가 정말 어렵지만 다행히 심야 예약은 그에 비하면 아주 여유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 올라간 뒤로는 저도 모르겠고요. 그리고 주류는 필수라고 하는데 어차피 저는 술 마시러 온 거라 의미없는 문구였습니다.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술안주로 모둠회를 내어주셨는데요. 먹기 전에 댓글에 누가 질로이즈백 영업사원이냐 해서 오늘은 색다른 술로 시켜봤습니다. 저 박상철님 매니저도 아닙니다. 보이시는 회는 도미뱃살, 농어, 줄무늬전갱이 청어회이고요. 제가 항상 이런 집 보면 드리는 말씀이 있죠. 이 영상 보고 가셔도 무슨 안주가 나올지는 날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집클라스가이 정도구나 하고 편하게 봐주세요. 회의 숙성도는 훌륭했습니다. 아주 감칠맛이 좋았고요. 미리 말씀드리는데 오늘 보여드릴 거 많아요. 그래도 오늘도 영상 5분 안에는 끝내드릴 테니 쓸데없는 소리 없이 빠르게 가봅시다. 그 다음 안주는 도미 대가리 조림이고요. 이 친구 관상이 너무 싸나워서 바로 뒤로 돌렸습니다. 아주 달짝지근한 갈비찜 양념 맛이 났고요. 제가 먼저 아구창에 선빵을 날렸는데 확실히 볼살이 가장 부드러운 부위였습니다. 그지만이 메뉴의 하이라이트는 무이었습니다. 입안에서 그냥 녹았고요. 아주 맛있게 먹은 안주였습니다. 다음 안주는 얼큰한 대구탕을 내어주셨는데요. 국물이 오묘했는데 짬뽕과 매운탕의 중간지점의 맛이었습니다. 보이시는 건 간인데 아주 부드러워 술 마시면서 동시에 해장이 되는 메뉴라 여기서 술잔 많이 비운 메뉴였습니다. 정말 야무지게 바닥까지 긁어 먹은 메뉴였고요. 사실 이 술은 처음 먹어봤는데 김포의 맛집이었습니다. 단거 좋아하시면 입맛에 잘 맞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숨쉴 시간 없어요. 안주 계속 나옵니다. 진짜 산소호흡기 하나 들고 가셔야 합니다. 술잘 먹고 있는데 갑자기 대뜸 바게트 빵이 나오길래 저도 모르게 셰프님을 노려봤는데요. 같이 나온 우니크림을 빵 위에 같이 올려 먹으니 진짜 손도 빵 셔틀 자청하는 맛이었습니다 눈 바로 깔았고요 아주 담백하면서 의외로 술이랑 잘 어울려서 좋았습니다 그치만 캐롤 스티커가 안 들어있어 살짝 아쉬웠고요 다음 안주는 가장 인상 깊었던 닭 목살입니다. 구운 닭 목살을 담백한 간장 베이스의 야채와 함께 볶아내셨는데 살점이 너무 부드러웠습니다. 그동안 제가 먹어왔던 치킨 목살들은 목 디스크에 걸린 애들이 아닐까 싶은 강한 확신이 들었고요. 이날의 가장 제 스타일의 안주였습니다. 술맛이 너무 좋아 한병 추가해 봤는데요. 원래는 남자랑은 이런 술안 먹습니다. 생거로 한병더 먹이면 지갑 열것 같아 골라봤고요. 다음 안주는 가자미 조림이 나왔는데요. 위에는 가스 오브시를 뿌려서 나왔는데 간장 베이스의 진한 육수 맛이 났습니다. 그치만 다른 메뉴들이 너무 맛있어서 별로 인상 깊지는 않았습니다. 인간적으로 이날 먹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제 입맛에 다 맞겠습니까? 그치만 남기진 않았고요. 이제 진짜 배가 너무 불렀는데 묵직하게 모듬튀김을 내어 주셨습니다. 텐동칩스 타일로 얇게 튀김옷을 입혔고요. 단호박 새우 연근 꽈리 고추 그리고 과지튀김으로 구성 알차게 내어 주셨고요. 사장님이 반드시 소금에 찍어 먹으라고 하셨는데 핑크색 소금이 뭔가 특별함이 있나 봅니다. 하지만 술 취해서 모르겠고요. 이제 집에 갈때다 됐어요. 진짜 다 왔습니다. 이날 모든 손님들이 술잘 먹는다고 급하게 주방에서 만들어 주신 붕장어찜입니다. 매콤한 양념 맛이 알싸하게 올라왔고요. 음식 하나 허투루 하시는 거 없이 진짜 상당한 맛과 퀄리티였습니다. 이제 총평을 하자면 무겁게 많은 양을 먹기보다 밤늦은 심야 시간에 먹기 딱 좋게 가성비 좋게 여러가지 음식들을 다채롭게 즐길 수 있어 술 마시기에 더할 나위 없는 집이었고요. 먹고 나오면 정말 사장님의 무병장수를 기원하게 되는 집이었습니다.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서울 여행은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